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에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시는 마음으로 함께해 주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좀 사정상 교회에서 방송을 찍지 못하고 저희 집에서 촬영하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38장이 되겠습니다. 또 말씀을 통해서 저희에게 주시는 교훈이 우리 모두에게 귀한 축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 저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우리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함께 경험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 속에 역사하시고 교훈하시며 오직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지혜를 통해서 또 이번 일주일을 살아가는데 큰 유익을 얻을 또 좋은 영적인 기별이 저희 마음에 담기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창세기 38장의 말씀을 제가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8장 1절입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3절까지 읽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유다가 시간이 지난 다음에 형제들로부터 떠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사실 37장의 말씀이나 또 그 전에 있는 말씀들을 통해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유다가 약간 좀 갈등이 많은 사람 같아요. 유다는 요셉을 형제들이 죽이고자 했을 때에 죽이는 것보다는 상인에게 파는 것이 낫겠다고 얘기했던 바로 그 사람이고요. 유다는 그 일을 함께 하면서도 사실상 그 마음이 그리 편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형제들과는 의견이 달랐던 것처럼 보이고요. 나중에 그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형제들하고 갈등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유다는 그 자신의 형제들을 아예 떠나서 살게 그렇게 됩니다. 글쎄요, 형제들을 떠나면, 가족을 떠나면 뭔가 특별한 일이 생길 것처럼 보였지만은, 그러나 유다의 삶을 살펴보면 결국 유다는 가족들을 떠나서 이방 여인과 가까이 하게 되고요. 또 그 위에 보시면 아둘람 사람 히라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이방 사람을 친구로 두게 된 것이죠.
이렇든 저렇든 형제 간에 불목이 있든 어떤 문제가 있든지 간에 유다는 하나님을 믿는 아버지 밑에서 어쨌든 하나님의 이름 아래 형제들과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다의 입장에서 볼 때에 이렇게 좀 무자비한 형제들, 그리고 뭔가 이 석연치 않은 그 모든 삶들 속에서 약간의 싫증을 느끼고 이건 아니다 싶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저희도 살다 보면 우리가 처한 상황, 나의 가족, 나의 형제, 지금의 형편, 지금의 교회, 여러 가지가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고요. 의견의 충돌이 있을 수 있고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그런 모든 자기 자신을 옥죄는 조건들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자신의 터전을 떠나게 되는 경우도 있죠. 유다의 경우에 이렇게 정말 마음에 잘 들지 않는 그런 모든 일들, 의견이 다른 그런 갈등 속에서 결국은 집을 떠나 독립하기로 이렇게 결심을 한 것 같습니다. 사실 유다는 이때 나이가 20대 초반이었던 것으로 보이고요. 유다는 뭔가 정말 새로운 삶, 뭔가 더 나은 삶이 자신을 기다릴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렇지만 결국 아버지의 집을 떠나고 형제들을 떠나서 맞이하게 된 그 삶은 그렇게 녹록지 않았고, 그리고 결국은 가장 친한 친구로 곁에 두는 사람이 이방 사람이요. 결국 이방 사람과 여기 결혼했다는 얘기가 나오지 않고, 그저 아내를 삼았다는 표현도 없고 동침했다라고 하는 표현만 있는데요. 그래서 어쩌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정말 제대로 된 결혼식을 한 것일까? 정확하게는 어떤 관계인가? 또 어떤 풍속 속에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만, 결국 이방 친구를 사귀고 이방인과의 관계 속에서 자녀를 낳고 이런 일이 생기게 되죠. 3절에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음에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여기 엘은 하나님을 뜻하는 엘이 아니고요. 스펠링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엘이라고 하는 자녀를 낳게 되고요. 4절에 보시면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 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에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첫 번째 아들이 태어나고 두 번째 아들이 태어났는데 세 번째 아들이 태어날 때는 아들이 태어나는 그때 아내 곁에도 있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결국 유다는 가족을 떠나서 자신의 삶의 터전을 떠나서 하나님의 울타리를 떠나서 결국 뭔가 이 20대 초반의 이 젊은 나이에 뭔가 새로운 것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하는 희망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개척하지 않았을까? 모든 그 꼬리표들, 또 그 얽힌 관계들, 늘 무겁게 자신의 어깨를 짓누르던 그런 모든 성가신 것들, 자신의 뒷꼭지를 잡고 있는 듯한 그런 뭔가 얽혀있는 듯한 그런 삶에서부터 자신을 해방시키고, 그리고 독립적인 삶을 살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방인을 친구로 두고 이방인 아내를 맞이하고, 그리고 첫 번째, 두 번째 아들까지는 괜찮았던 것 같지만 이제 세 번째 아들부터는 보니까 가족들하고도 좀 소홀한 것 같고, 자신의 아내가 이제 아이를 낳는데 가까이 와서 보지 않고 다른 곳, 여기 지금 5절에 그가 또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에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거십은 지역 이름인데 좀 떨어진 곳에 이 유다는 와 있었다는 것이죠. 이제는 좀 모든 이 마음이 예전 같지 않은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는 여기 보니까 6절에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오늘 아침에는 제가 저 뒤에까지 다 읽지는 않을 것입니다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결국 이 유다는 자기가 데리고 온 며느리를 삼기 위해서 자신의 장자 엘을 위해서 며느리를 데리고 오는데요. 결국은 나중에 이 첫 번째 아들이 죽게 되고, 그리고 두 번째 아들도 죽게 되고, 형사 취수 제도에 따라서 이 다말, 결국 다말은 큰아들과 결혼을 했지만은 결국 큰아들이 죽고 둘째 아들인 오난이 그 여인에게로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는 결국 또 죽게 되고, 결국 나중에 유다가 보니까 이 다말과 결혼한 아들들이 자꾸 죽어요. 그래서 결국 세 번째 아들인 셀라는 아직 어렸지만은 장성한 후에도 다말에게 셀라를 주지 않았죠. 어쨌든 좀 간략하게 생략을 한다면 결국 유다는 뭔가 새로운 부푼 꿈을 안고 나왔지만은 결국 자신의 며느리와 동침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뒤에 보면 낳게 되죠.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살면서 지금의 현실을 회피하고 싶고 지금의 현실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벗어나고 싶고 내가 얽혀있는 모든 것을 뒤로 하고 새로운 삶을 살고 싶고 내가 지금 몸담고 있는 가족, 교회, 이 모든 내가 속한 그런 집단이 초라해 보일 수도 있고요. 갈등이 있을 수도 있고요. 뭔가 다른 곳에는 더 나은 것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하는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결국 나중에 이렇게 가족을 떠나고 형제들을 떠나서 정말 자신만의 뭔가 새로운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은 결국은 큰아들도 죽고 둘째 아들도 죽고 나중에는 본의 아니게 며느리와 동침을 하게 되고 여러 가지로 너무나 어떻게 보면 꽤 비참한 삶으로 이어지는 모습을 저희가 보면서 우리들은 때때로 알지 못하는 어떤 미지의 미래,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이러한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고 속해 있는 우리가 받은 바 축복들을 굉장히 과소평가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저희가 아주 간단하게 이 유다의 삶의 전반부를 조금 살펴봤는데요. 우리는 유다의 삶을 보면서 우리들에게 지금 주어진 것, 참 문제가 많아 보이고 갈등이 있고 모든 게 좀 얽혀 있고 참 답답하고 이런 상황일지라도 결국은 그것을 벗어나 보아야 그것이 가지고 있는 이 놀라운 축복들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결국 유다는 나중에 물론 이런 모든 과정을 거치면서도 이렇게 안타까운 선택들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이 혈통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시게 함으로 결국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인간의 훌륭함에 기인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있다고 하는 것. 이렇게 연약한 인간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일하신다는 것. 여러 가지를 저희가 배울 수 있도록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을 좀 기억하시면서 지금 내가 속한 가정, 속한 교회, 속한 어떤 집단, 그리고 내가 좀 뭔가 가슴이 답답한 일들, 우리 눈에 모든 것들이 다 차지 않고 그리고 어떤 것들은 꽤 답답한 마음이 들고 그리고 혹시 갈등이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지금 내가 받은 바 축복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함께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부족한 우리 주변의 모든 것들 사이에서도 우리가 허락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세면서 사실 우리가 공기를 늘 마시고 공기 가운데 살면서도 공기의 축복, 얼마나 공기가 중요한 요소인가 하는 것들을 망각할 때가 있는 것처럼 내가 지금 처한 형편 자체가 물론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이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나 많은가를 기억하면서 유다와 같은 그런 실수를 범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어진 것들이 아무리 연약하고 비천해 보일지라도 어쩌면 우리는 우리가 정말 감당할 수 없고 그리고 어쩌면 받을 자격이 없는 축복을 이미 누리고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이번 한 주 동안 주님의 복을 세우면서 답답하고 또 갈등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풀고 그리고 나에게 지금 주어진 것들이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 그런 귀중한 한 주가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기도하고 오늘은 제가 뭐 음악이나 이런 것들이 준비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기도하고 여러분 개인적으로 조용히 개인 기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 이 유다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서 저희들의 삶에서 이미 가지고 있는 거 좀 답답하고 뭔가 내 눈에 차지 않을지라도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이 사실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그것을 박차고 나갔을 때에 사실 나중에 가서야 그것을 깨닫는. 그러므로 우리가 일주일을 살면서 우리가 받은 바 복을 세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시고 그리고 조금 부족하고 연약하고 불완전하고 그리고 여전히 그간은 어느 정도의 갈등이 있다고 하더라도 모든 것들이 정말로 연약해 보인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사 그 속에 있는 주님의 복을 세게 하시고 사실 알고 보면 이미 내가 가진 것들이 얼마나 많이 복된가 하는 것을 깨닫는 한 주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 개인적으로 드리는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며 오직 주님께서 우리의 생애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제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님 안에 축복된 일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